BBB는 정치적 자살입니다. 엘론 머스크 말이 맞을지도 모릅니다. 이번 세금 법안 정말 위험합니다. 저는 야후 파이낸스의 칼럼니스트 릭 누먼입니다. 이번 법은 부자에게 세금 감면, 가난한 사람에겐 복지 삭감을 안깁니다. 게다가 4조 달러나 되는 재정적자를 더합니다. 이미 미국 부채는 36조 달러를 넘었죠. 정치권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 이 법은 2022년에 통과된 친환경 산업 세금 혜택을 폐지합니다. 결국 미국의 미래 산업이 아니라 화석연료 기업들만 돕게 됩니다. 이건 단순한 경제 실수가 아닙니다. 정치적 자살이 될 수도 있는 결정입니다. 2018년 공화당이 참패했던 걸 기억하세요. 이번 법안, 미국을 뒤흔들 결정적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.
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아래 트럼프의 법안 중국만 웃는다 시청해주세요. 이 영상은 저의 AI 토리와 함께 만들었습니다. 위드토리.